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페라리 캘리포니아 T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5년 2월식으로 29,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열적인 레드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Twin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Paddle shift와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9,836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페라리 캘리포니아 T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